얇고 가벼우며 성능까지 뛰어난 욕심쟁이 노트북 LG그램 오늘은 LG그램 프로 366인치 울트라 5V 최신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LG 제품인데 할인을 해봤자 얼마나 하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지금 무려 39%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LG그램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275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팡 할인을 무려 53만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쿠폰 할인도 23만9천원이나 받으실 수 있으며 29만7150원의 카드 할인까지 할인을 다 받으면 무려 168만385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275만원짜리 LG 그램 프로 360 16 노트북을 168만3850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16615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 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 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남겨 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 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땐 주로 무엇을 봐야 할까요? 노트북은 역시 휴대성이 제일 중요하죠. 가벼워야 들고 다닐 수 있지 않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집에서 학교나 회사로 그 후에는 도서관이나 카페로 이렇게 이동을 많이 하는데 노트북이 무거우면 과연 들고 다닐까요? 노트북의 무게는 화면 크기와 외장 그래픽 유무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1.5kg 미만은 되어야 가볍다고 느끼실 겁니다. 아무래도 휴대용이기 때문에 노트북의 무게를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은 역시 CPU. CPU는 컴퓨터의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장치로 쉽게 말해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문서 편집 및 인강용 간단한 사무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i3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등을 고려하신다면 i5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 게임 같은 고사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i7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쉽게 말해 멀티태스킹 능력입니다. 8GB는 대부분 노트북의 기본값으로서 간단한 사진 및 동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 16GB는 동영상 편집 및 게임 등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할 역대급 할인을 하는 그램 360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먼저 가장 중요한 무게 그램 360은 얼마나 가벼울까요? 무려 1.4kg입니다. 16인치 노트북 평균 무게가 2kg을 넘는 걸 감안한다면 다른 노트북에서 생수병 한 개를 뺀 무게가 그램의 무게라고 볼수 있는 것이죠. 출시 기준 40.6cm 투인원 모델로는 최경량으로 기네스 인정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램 명성 그대로의 가벼움입니다. 그럼 그램은 가볍기만 한 걸까요? 아니죠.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인 올레드 초고해상도입니다. 또한 40.6cm나 되는 대화면이기 때문에 게임이나 다양한 작업을 하실 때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색재현율은 DCI-P3 100%로 실제와 유사한 정확한 색감을 구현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360도 회전 가능한 디스플레이 덕분에 노트북을 다양한 각도로 활용할 수 있어서 프레젠테이션이나 캠핑 등 야외에서도 편리하게 작업할 수 있으며 전용 스타일러스 펜이 있어 드로잉 작업도 쉽게 구현합니다. 다음은 CPU인데요. 이번 모델은 울트라 5, 즉 i5 모델입니다. 두뇌가 아주 좋은 녀석이죠. 게다가 램도 16GB이기 때문에 뛰어난 멀티태스킹 능력을 자랑하여 웬만한 작업들은 물론 롤 같은 게임들도 가뿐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부가 기능들입니다. 먼저 음향, 생생한 입체 사운드로 더욱 몰입감을 높여주는 돌비 애트. 모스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영화관 같은 체험을 할수 있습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윈도우 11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얼굴 인식 자동 로그인 시선 감지 마우스 등이 편의 기능을 가지고 있고 슬림한 바디이지만 부족함 없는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그램 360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역대급 할인가로 싸게 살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에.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